신중범 전 청와대 경제비서관 압로로 도피시키는 것은 아, 적절하지 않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과 일주일 뒤에 9월 17일 날 기재부는 그런 명예퇴직 처리를 했어요. 그냥 퇴직도 아니고 2억 원 가까운 명예퇴직금을 좀 챙겨주고 사실상 수사대상자라고 보여지는데 출국 보상금까지 지급한 셈입니다. 아, 도피를 돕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재부가 이렇게 조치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지금, 김동일 예산실장이죠. 김동일 예산실장 같은 경우엔 벌써, 벌써 ADB로 최상목이 임기 마치기 직전에 도피를 시켰습니다. 어, 아, 김동일이 누굽니까? 아, 윤석열 정부 내내 예산실장을, 통상 예산실장 1년 이상 하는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내내 예산실장을 하면서 기재부에 제가 알아보니까 김건희가 가장 아끼는 예산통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캄보디아 ODA 부당 집행권이든 각종 연구개발 예산 축소, 민생 예산 전반에 거의 100% 삭감되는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 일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어 있는 것으로 의혹이 있고 실제로 주도했으니까요. 누구의 짓이 저런 게 됐는지 절저하게 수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최상목이 도피를 시키는데 기재부가 결정을 했고 이분도 명예퇴직시켰죠. 저 ADB 자리라고 하는 것은 공모를 통해서 알아서 가는 거지 기재부의 자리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차관님께도 허위 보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당장 공국송환 시키고요. 장관용으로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특검에 의해서 조사를 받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중범이 자기가 알아서 갔다고 공모를 통해서 신중범 제가 경고했는데 명예퇴직시켰죠. 그거 나중에 범죄 혐의 드러나가지고 대면 공무원연금 지켜주려고 한 것으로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영일 차관님 연일 고생이 많으시고요. 앞에 준비해도, 어, 정말 바쁜 시간 보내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워낙에 훌륭하신 분이라는 걸잘 알고 있지만, 어쨌든 내란 이후에 기획재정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우리 이영일 차관께서 책임있게 조치를 해 주십사, 꼭 말씀을 드려야 될것 같아서 오늘 부득이 증인으로, 어, 어, 고르게 됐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본 의원이 지난 9월 10일 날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신중범 전 청와대 경제비서관 압로로 도피시키는 것은 어, 적절하지 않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과 일주일 뒤에 9월 17일 날 기재부는 그런 명예퇴직 처리를 했어요. 그냥 퇴직도 아니고 2억 원 가까운 명예퇴직금을 좀 챙겨주고 사실상 수사 대상자라고 보여지는데 출국 보상금까지 지급한 셈입니다. 어, 도피를 돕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재부가 이렇게 조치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그잘 아시겠지만 최상목은 윤석열에게 국회 예산 국, 국회 예산 국가 비상 입법 기구 설치 등에 대한 개헌 문건을 받았지만 읽지 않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최근 CCTV를 보면 정독을 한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리고 김동일 지 PPT 열어주세요. PPT 열어주세요. 두 사람을 지목을 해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PPT 열어주세요. 지금 김동일 예산실장이죠. 김동일 예산실장 같은 경우엔 벌써, 벌써 ADB로 최상목이 임기 마치기 직전에 도피를 시켰습니다. 어, 아, 김동일이 누굽니까? 아, 윤석열 정부 내내 예산실장을, 통상 예산실장 1년 이상 하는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내내 예산실장을 하면서 기재부에 제가 알아보니까 김건희가 가장 아끼는 예산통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캄보디아 ODA 부당 집행권이든 각종 연구개발 예산 축소, 민생예산 전반에 거의 100% 삭감되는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 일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어 있는 것으로 의혹이 있고, 실제로 주도했으니까요. 누구의 지시에서 저런 게 됐는지, 절저하게 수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최상목이 도피를 시키는데 기재부가 결정을 했고, 이분도 명예퇴직시켰죠. 다음 PPT 해주세요. 그, 신중범. 아, 굉장히 곤란합니다. 지금 최상목과 동일한 일을, 거쳐가고 있어요. 박근혜 정부, 탄핵된 박근혜 정부에서 최상목이 경제금융비서관을 할 때, 또 기재부 1차관 할 때, 당시에 행정관으로 일을 했습니다. 최상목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게 신중범 윤석열 정부 경제비서관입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예. 제가 분명히 경고한 사람입니다. 똑같습니다. 아, 박근혜 탄핵되고 여러 가지 정황이 안 좋으니까 몰래 필리핀으로 도피했었죠. 최상목이. 그리고 나서 윤석열 정부가 되니까 화려하게 복귀해서 국정농단의 중심이 됐습니다. 신중범 똑같습니다. 최상공 밑에서 행정관으로 일하다가 박근혜 탄핵되니까 미국 워싱턴으로 도망가요. IMF 국제기구에서 고액연봉받으면서 일하다가 윤 정부가 등장하니까 경제금융기수관으로 복귀해가지고 국정농단의 중심축으로 일한 사람으로 지금 의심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 PP 하나 더 넘겨주세요. 차관님, 네, 이두 사람 기재부에서 고의적으로 도피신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재 ADB 이사로 재직하고 있는 김동일의 예. 경우에는 4월달에 어, 이미 이제 그 선임이 돼서 가서 지난 정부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중범 비서의 경우에는 어, 본인이 어, 국제 글로벌 공모 그 자리에 신청을 해서 어, 글로벌 공모 자리에 신청을 해서 거기서 이제 인터뷰를 거쳐서 이제 채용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차관님까지 모시게 된게 기재부 인사 라인에 여러 차례 연락을 했는데 계속 거짓말을 합니다. 저 ADB 자리라고 하는 것은 공모를 통해서 알아서 가는 것이 기재부의 자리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차관님께도 허위 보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임기가 끝나면 그 다음날 바로 임기가 이어집니다. 공무를 통해서 가는 자리면 기재부가 아닌 사람도 가야 되는데 지난 10여 년 내내 기재부가 갔죠. 20년 가까이네요. 바로 그날, 퇴임하면 바로, 퇴임하면 바로, 퇴임하면 바로. 이게 어떻게 기재부 자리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리고 또 하나, 예산실장이 간 적이 역대 한 번도 없죠. 전부 다 국제국의 국장이나 이런 분들이 갔는데 갑자기 예산실장이 갔어요. 더더군다나 기재부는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임기가 3년 남아있기 때문에 불러드릴 수 없다라고 얘기해요. 보세요. 임기 안 마치고 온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직전 임원도 임기가 안 끝나는데 최상목이 불러드리고 부랴부랴 지금 김동희를 보냈어요. 계속 반복적으로 기재부 인사라인이 윤석열 때 만들어진 인사라인인지 모르겠으나 지속적인 거짓말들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차관님께서 가서 엄격하게 감찰을 통해서라도 이 문제를 철저하게 밝히고 다시 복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신중범에 대해서도 지금 기재부 태도가 똑같습니다. 신중범이 자기가 알아서 갔다고 공모를 통해서 신중범 제가 경고했는데 명예퇴직 시켰죠. 그거 나중에 범죄 혐의 드러나가지고 대면 공무원연금 지켜주려고 한 것으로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압노에 제가 연락도 해보고 다 찾아봤는데 공개채용이라는 공모가 나온 적 자체도 없어요. 더더군다나 기재부 과장이 연이어서 가던 자리인데 그거를 1급 비서관 출신을 부랴부랴 보냈습니다. 저는 이거 기재부가 어쨌든지 간에 나중에 조사해보면 다 나오겠지만, 현지에 연락을 해서 기재부 자리로이 사람을 추천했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그, 차관님, 여러 가지로 지금 경황이 없는 상황에서 이런 문제까지 퍼져가지고 아 많이 힘드신 거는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민생 예산 100% 깎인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 놓고 경제적인 고통까지 겪었어요 내란 개엄 시기에 최상목은 거기에 절대적으로 동조하던 사람이고 저 사람들은 최측근으로서 최상목의 비처리를 하면서 김건희의 예산까지 반영했던 사람들인데 동료 의식이나 이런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도피시키고 하는 식으로 일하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용납할 수가 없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당장 공국송환 시키고요 장관용으로 가능하니까 그다음에. 특검에 의해서 조사를 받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시고요. 공수처장님. 네. 지금 여기 기재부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 쪽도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 내란 개엄에 관여하거나 윤석열 국정농단에 분명한 부역자로 활동했던 고위 공직자들이 이런 식으로 부처에서 몰래몰래 몰래 해외로 도피시켰다가 반성도 없죠. 보세요. 복귀하면 뭐합니까? 복귀하면 또 내란 세력과 손을 잡고 국정농단의 중심에 섭니다 공수처에서 고위 공직자들 전식으로 도피하는 거 막는 방법들 대안 만들어서 주시고요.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